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빠빠리 눈치 까시고요. 그러자 그들이 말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너의 집도 그러하리라 그러하리라 하였더라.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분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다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이는 너희가 은혜로 구원받은 것은 믿음을 통한 것이기 때문이니 이는 음, 어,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행위들을 위하여 창조된 그분의 작품이기 때문이라. 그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그것들 가운데 살아가도록 미리 정하신 것이라. 네가 만일 너의 입으로 네가 만일 너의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속에 믿는다면 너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되기 때문이라. 만일 내가 너에게 선포한 것을 너희가 기억하고 있고 너희가 헛되이 믿은 것이 아니라면 그 복음으로 너희 또한 구원받은 것이라. 이는 나 또한 받은 것을 내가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달하였기 때문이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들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그분께서 장사되셨다는 것과 성경 기록들대로 그분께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라. 어, 음, 항상 항상 틀어져 여기. 어, 에스겔서에서 서 구출하여 그들이 저들에게 음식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기 때문이라. 보라, 나 바로 내가 나의 양들을 찾아 다니기도 하고 그들을 찾아내기도 하겠노라. 마치 목자가 흩어진 자기 양떼 양들 가운데 있, 있는 날에 그가 자기 양떼를 찾아낸 것 같이 이처럼 내가 나의 양들을 찾아내겠고 어, 구름이 껴서 흐리고 어두운 날에 그들이 흩어져 있는 모든 장소들에서 그들을 어, 구출하겠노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성벽들에게서 데려오고 어, 그 나라들에서 어, 그들을 모으겠으니 그들은 그들을 그들의 본토로 데려가서 강가에 있는 이스라엘 산들 위와 어, 그 언덕의 거주하는 모든 어, 곳들 안에서 어, 그들을 먹이겠노라. 어, 어, 네가 좋은 초, 초원 안에서 어, 그들을 먹이겠으니 그들의 양육 어, 그들의 양, 양우리는 이스라엘의 높은 산들 위, 위가 되리라. 그들은 거기서 좋은 양우리 안에 누우리라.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산들 위에서 비옥한 초원 가운데서 풀을 뜯으리라. 내가 나의 양떼를 먹이겠고 내가 그를 드러눕게 하겠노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어, 내가 잃어버린 바 된 어, 자를 찾고 내가 물린 자를 다시 데려오겠고 구부린 자를 어, 부러진 자를 싸매주고 병든 자를 강건하게 하겠노라. 그러나 내가 살진 자와 강한 자를 멸하겠으니 이, 나는 그들을 삼, 심판으로 먹이겠노라. 그리고 너희로 말하자면 오 나의 양떼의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가, 어, 가축과 가축들 사이, 어, 사이를 숫양들과 숫염소들 사이를 심판하겠노라. 어. 좋은 촌에서 먹어왔던 것이 너희에게 작은 일로 보이기에 너희가 어, 초, 어, 어, 너희의 초원들의 남은 것을 너희의 어, 밭들로 짓밟아야만 하겠느냐. 그리고 깊은 물들을 마셔왔던 것이 너희에게 작은 일로 보이기에 너희가 남은 것을 너희 에, <coughs> 발로 더럽게 하여야만 하겠느냐. 나의 양떼로 말하자면 너희가 너희의 어, 밭들로 어, 밟은 것은 그들이 먹나니 너희가 너희 발로 더럽게 한 것을 그들이 마시는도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나 바로 내가 살, 살진 가축들 사이에서 그리고 야인 가축들 사이에서 심판하겠노라. 이는 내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쳤고 모든 질병에서 질병에 걸린 것들을 너희 에, 뿔들로 어, 밀어내 내겠으니 너희가 그들을 밖으로 흩을 때까지 그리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양떼를 구원하겠으니 그들은 더 이상 먹이가 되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가축과 가축 사이에서 심판하겠노라. 그리하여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우겠노라. 그러면 그가 그들을 먹이리니 바로 나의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일 것이요, 내가 그들의 목자가 되리라. 그리고 나 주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고 나의 종 다윗이 그들 가운데서 통치자가 될 것이라. 나 주가 그것을 말하였노라. 그리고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을 것이요, 악한 짐승들이 그 지역에서 그치도록 하겠노라. 그리하면 그들은 광야 가운데서 안전하게 거하며 산림들 가운데서 잠을 자리라. 그리고 내가 그들과 나의 언덕 어, 주위에 초소들, 어, 초소들 복으로 삼겠노라. 그리 그리고 내가 그 시기에 소나기가 내려오게 하겠노라. 거기에 에, 폭우 시기들이 폭우 소나기들이 있으리라. 그리하여 들의 나무가 그녀의 열매를 낼 것이요, 또 땅이 그녀의 소산을 낼 것이요, 그들이 그 그들의 지역에서 안전할 것이요, 내가 그들의 멍에의 묶은 것을 꺾고 그들에게서 직접 섬김을 바, 아, 받던 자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출하게 하였을 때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이교도들에게 먹이가 되지 아니할 것이요, 그 지역의 짐승도 그들을 집어삼키지 아니라. 그러나 그들은 안전하게 거하리니 아무도 그들을 무섭게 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하여 한 유명한 초막을 일으키겠으니 그들은 더 이상 그 지역에서 배고픔으로 소멸되지 아니할 것이요, 이교도들의 수치도 더 이상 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와 같이 그들은 나 주 그들의 하나님이 에, 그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 또 그들과 어, 바로 이스라엘 집이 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그리고 나의 양떼, 나의 종의 양떼인 너희는 사람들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제삼 이와 더불어 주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였으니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아, 아, 세일산을 대적하여 나의 얼굴을 고정시키고 그것을 대적하여 예언하라. 그리고 어, 그것이 어, 그것에 말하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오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그런즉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나의 손을 뻗겠노라. 그리하여 내가 너를 지극히 황량하게 하겠노라. <coughs> 그다음에 내가 너의 도시들을 황폐하게 하겠으니 너는 황량해지리라. 그러면 이 너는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이는 내가 영속적인 증오를 품었고 이스라엘 자녀들의 재난의 때고 그들의 죄악이 어, 끝났던 때에 칼에 칼의 위력으로 어, 그의 피를 흘렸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내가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너를 피에 이르도록 예비하겠고 어, 비가 너를 추격하리라. 내가 비를 증오하오니 어, 증오하지 아니하, 아니한 이유로 바로 그때가 바로 그 비가 너를 죽여가리라. 이와 같이 내가 세일산을 지극히 황량하게 하고 지나서 지나서 나가거나 돌아오는 자를 그곳, 그곳으로부터 끊, 어, 끊겠노라. 그리하여 내가 그의 살해당한 사람들로 그의 산들을 채우겠으니 곧 내 언덕들 안과 내 골짜기들 안과 내 모든 강들 안에서 칼로 살해당한 자들이 쓰러지리라. 네가 너를 영속적인 황무지로 만들겠으니 너의 도시들이 되돌아오지 못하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이는 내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들과 이 두 나라들이 나의 것이 되리니 우리가 그것을 소유하겠노라 하였더라. 그런데 거기에는 주가 있었노라. 그럼 내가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실로 내 분노에 따라 그들을 대적하는 너의 증오에서 내가 이용해 온 너의 시기에 따라 행하겠노라. 그리하여 어, 내가 너를 심판하였을 때 나는 그들 가운데서 나 자신을 알리겠노라. 그리하여 너는 내가 주라는 것과 너의 모든 어, 신성 모독을 내가 아, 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산들을 대적하여 일러 말하기를 그것이 황량함에 어, 놓였으며 그것들은 우리에게 소멸시키리라고 주어졌도다 하였도다. 이와 같이 너희가 너희의 일들로 나를 거슬러 자랑하였고 나를 대적하여 너희의 말들을 늘렸도다. 내가 그것들을 들었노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오 땅이 크게 기뻐할 때 내가 너를 황량하게 하겠노라. 이스라엘 집의 유산이 황량해진 까닭에 내가 그것을 크게 기뻐하였듯이 내가 그와 같이 너에게 황, 향, 행하겠노라. 오 세일산과 온 이두메아 곧 그곳의 모든 곳들아 너는 황량해지리라. 그리하면 그들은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어, 삼십육 장 또, 어, 또한 너 사람의 아들아 이스라엘 산들에게 이 예언하여 이같이 말하라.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주의 말, 말씀을 들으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라. 이는 원수가 너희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아하 바로 그 고대의 높은 초소들이 우리의 소유로다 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예언하여 이같이 말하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라. 이는 그들이 너희를 황량하게 하며 너희를 사면에서 삼켜버리기 때문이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이교도들 중 남아있는 자들에게 소유가 되도록, 되도록 함이라. 그런즉 너희는 수다스러운 자들의 입술이 입술에 오르면 백성의 악명이 되는도다. 그러므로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주 하나님의 말을 들으라. 산들에게 언덕들에게 강들에게 골짜기들에게 황폐한 불모지 불모지들에게 버림받은 도시들고 어, 주위에 있는 이교도들 중 남아있는 자들에게 전리품이자.
웃음거리가 된 자들에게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분명히 내가 나의 질투 불 가운데서 이교도들 중 남아있는 자들을 대적하고 온 이두메아를 대적하여 말하였나니, 그들은 그들의 온 마음의 즐거움과 악의에 찬 생각들로 나의 어, 나의 에, 지역을 자신들의 소유로 정하고 그, 어, 그것을 전리품으로 내던졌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지역과 관련하여 예언하여 어, 산들과 언덕들과 강들과 골짜기들에게 다같이 이같이 말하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너희가 이교도들의 수치를 짊어진 까닭에 너희가 나의 질투와 나의 노여움 가운데서 말하였노라. 그러므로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나의 손을 들어 올렸으니 너희 주변에 있는 이교도들 바로 그들은 반드시 자신들의 수치를 짊어지리라. <clears throat> 그러나 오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어, 너희는 너희 자, 어, 가지들을 내밀고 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너희 열매를 내, 낼지니라. 이는 그들이 오는 것이 가깝기 때문이라. 아, 두 장이요. 보라, 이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 이야기 때문이라. 그런즉 내가 너에게 에, 돌이키겠으니 그러, 어, <clears throat> 그러면 너는 경작되고 시, 씨가 뿌려지리라. 그런즉 내가 너에게 사람을 어, 번성시키리니 이스라엘 집 전체 <coughs> 그도 모든 어, 자들이라. 그런즉 그 도시들에 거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요 불모지들이 건축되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어, 사람과 짐승과 너에게 사람과 짐승을 번, 짐승을 번성시키거나 그러면 그들이 융성해져서 열매를 가져오리 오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에, 처지들에 따라 너희를 정착시키겠고 너희의 시초들보다 너희에게 더 낫게 행하겠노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진정 내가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 위에서 거닐게 하겠으니 곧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리하여 그들은 너를 소유할 것이요 어. <clears throat> 너는 그들의 유산이 되리니 내 앞, 앞으로는 더 이상 그들에게서 사람들을 앗아가지 아니하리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이는 그들이 너에게 말하기를 너 대지는 사람들을 집어삼켜 버렸고 너 너의 민족들에게서 사랑하는 이를 앗아갔도다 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나는 더 이상 사람들을 사람들을 집어삼키지 아니할 것이요 더 이상 너의 너의 민족들에게서 사랑하는 이를 앗아가지도 아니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또한 아, 네가 더 이상 사람들로 하여금 음, 너의 안에서 이교도들 수치를 듣지 못하게 하겠노라. 또한 너는 더 이상 백성들의 비, 비방을 질, 어, 짊어져도 짊어지지도 아니할 것이요, 너는 더 이상 너의 민족들을 쓰러지게 하지도 아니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이뿐만 아니라 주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였으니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사람의 아들아, 이스라엘 집이 에, 그 그들의 본토 안에서 거, 아, 거하던 때 그들이 그를 그들 자신 자신의 길과 그들의 처자들의 어, 처사들에 의하여 그곳을 더럽혔도다. 내 앞에서 그들의 깊은 분리된 어느 불결함과 같았도다. 이러한 이유로 그들이 그들, 어, 그들이 그 지역 위에 흘리게 한 피로 인하여 또 그들이 그곳을 오염시킨 그들 우상들로 인하여 내가 그, 어, 그들 위에 어, 나의 노, 노여움을 쏟아 부었노라. 그런즉 내가 이교도들 가운데로 어, 그들, 그들을 흩으리, 흩었, 흩었으니 그들이 그 나라들로 흩어지게 되었도다. 그들의 길에 따라 또 그들의 어, 처신들에 따라 내가 그들을 심판하였노라. 그리하여 그들이 이교도들에게 들어갈 때 그들이 그리로 간 곳에서 그들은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였으니 저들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들은 주의 백성이요 그의 지역에서 나간 자들이라 하였을 때라. 그러나 아, 이스라엘 집이 그리로 간 이교도들 가운데서 그들이 욕되게 한 이스라 어, 나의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 애처롭게 생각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집에 이같이 말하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라. 오 이스라엘 집아, 내가 너희로 인하여 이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니라. 오히려 너희가 그리로 간 이교도들 가운데서 너희가 욕되게 한 욕되게 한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한 것이라. 그런즉 내가 나, 어, 나의 위대한 이름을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니 그 이름은 이교도들 가운데서 욕보임을 당하고 너희 너희가 그들 한복판에서 욕되게 한 이름, 이름이라. 이후에 내가 그들의 눈 앞에서 너희 안에서 거룩하게 구별되, 구별될 때 내가 주라는 것을 그, 그 이교도들은 알게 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clears throat> 이는 내가 너희를 이교도들 가운데서 데려오고 모든 나라들에서 너희를 모을 것이요 너희를 어, 너희의 본토로 데려올 것이기 때문에 그때 내가 너희를 위한 정결한 물을 뿌리겠으니 너희는 정결해지리라. 너희의 모든 추악함으로부터 너희의 모든 우상들로부터 내가 너희를 정결하게 하겠노라. <clears throat> 아이고, 누구요? 또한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겠고 내가 너희 안에 새로운 영, 영을 두겠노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 육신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겠으니 내가 너에게 살로 된 마음을 주겠노라. 그리고 내가 나의 영을 너희 안에 두겠으니 너희로 하여금 나의 규례들 가운데 살아가게 할 것이요 너희는 나의 공의로운 법규들을 지켜서 그것을 행하리라. 그리고 너희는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지역 안에 거하리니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노라. <clears throat> 내가 또한 너희의 모든 불결함에서 너희를 구원하겠노라. 또한 내가 곡식을 불러오겠고 그것을 늘리겠으며 너희 위에 어떤 기근도 두지 아니하겠노라. 그리고 내가 나의 열매를 불어나게 하고 나의 밭의 소산을 어, 늘어나게 하여 너희가 더 이상 이교도들 가운데서 어, 기근의 지욕을 받지 아니하도록 하겠노라. 그때 너희는 너희는 너, 어, 너희 자신의 악한 길들과 너희 선하지 아니하였던 처사들 처사들을 기억할 것이요, 너희의 죄악들과 너희의 가증함들로 인하여 너희 자신의 목전에서 스스로를 역겨워하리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나는 너희를 위하여 이것을 행하는, 행하는 것이 아니니 이것이 너희에게 알려질지어다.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 집아, 너희 자신의 어, 길들로 인하여 부끄러워하고 당혹스러워하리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를 너희의 모든 죄악들에서 정결하게 할 날에 나는 또한 너희를 어, 도성들 안에 거, 어, 거하게 할 것이니 불모지들이 건축되리라. 그런데 그런즉 그 황량한 토지가 경작될 어, 것이니 그것은 지나가던 모든 자들의 목전에서 황량하게 놓여 있는 지금과 대조되는도다. 그리고 그들은 말하기를 황량하던 어, 이 지역이 에덴의 동산처럼 되었으니 황폐하고 황량하며 폐허가 된 도시들이 방비가 강화되고 거주, 어, 거주하는 자들이 생겼도다 하리라. 그때 너희 주위에 남겨진 이교도들은 나주가 황량한 곳을 건축하며 황량한 곳에 초목을 심는 것을 알게 되리, 어, 되리라. 나 주가 그것을 말하였으니 내가 그것을 행하겠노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그럼에도 나는 이것이 이스라엘 집, 어, 집에 의하여 문우 받기를 바라노니 그들을, 그들을 위하여 그것을 행하고자 함이라. 내가 그들을 한 양떼 같은 사람들로 늘리겠노라. 어, 그가 너 석장. 어, 마치 거룩한 양떼같이 예루살렘의 엄숙한 명절들에 있는 그들의 양떼같이 불모지가 된 도시들이 사람들로 이루어진 양, 양무리들로 이처럼 채워지리라. 그리하면 그들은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삼십칠 장. 어, 주의 손이 내 위에 임하고 주의 영 안에서 나를 어, 실어 나가셨으며 뼈들로 가득한 골짜기의 한복판에 나를 내려주셨으니 그런 다음에 나를 그것들 주위로 나가게 하셨더라. 그런데 보라, 그 열려있는 골짜기 안에 뼈들이 몹시 많이 있었으니 보라, 그 뼈들이 몹시 말랐더라. 이윽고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리하여 내가 대답하기를 오 주 하나님이여, 당신께서 아시나이다 하였도다.
다시금 그분께서 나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뼈들 위에서 예언하고 그것들에게 이같이 말하라. 오 너희 마른 뼈들아, 주의 말씀을 들으라. 주 하나님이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보라, 내가 너희 안으로 호흡이 들어가게 하겠으니 너희가 살리라. 그리하여 내, 내가 너희 위에 힘줄들을 놓겠고 너희 위에 살이 차오르게 하여 너희를 피부로 덮고 너희 안에 호흡을 어, 넣겠으니 너희가 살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그렇게 하여 내가 명령을 받은 대로 내가 예언하였더라. 그러자 내가 예언하는 동안 소음이 있었고 <clears throat> 흔들림을 보니라. 그리고 그 뼈들이 함께 와서 뼈가 자기 뼈, 어, 뼈에 이르더라. 그리고 내가 보았을 때 보라, 힘줄들이 힘줄들과 살이 에, 그것들 위에 올라왔고 피부가 그것들 위에 덮어, 덮였더라. <clears throat> 그러나 그것들 속에는 호흡이 전혀 없었더라. 그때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바, 바람에게 예언하라. 어, 사람의 아들아, 예언하라. 그래요. 어, 바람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라. 오 호흡아, 내 바람들로부터 오라. 그리하여 이 살해당한 자들이 살 수 있도록 어, 그, 그들 위에 호흡을 불어넣으라. 그렇게 하여 그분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어, 예언하였더니 호흡이 그들에게 임하였고 그, 어, 그들이 사, 어, 살았으며 어, 그들의 어, 발을 딛고 일어섰는데 지극히 엄청난 군사더라. 그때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느니라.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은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의 전체 가, 가문이라. 보라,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뼈들은 말랐고 우리의 소망을 잃어버린 바 되었으니 우리의 어, 부분들에 대해 우리는 끊어져 버렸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아, 예언하여 그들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오 나의 백성아, 내가 너희의 무덤을 열고 너희 너희를 너희 무덤들에서 올라오게 하며 이스라엘 지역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노라.
나 똥이는 주고 갈게. 언제 짝다가 나 그다음 면회
그러면 내가 너희 무덤들을 열었을 때 오 나의 백성아, 너희 무덤들에서 너희를 데리고 올라올 때 올 때면 너희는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
오늘 추석 짝지 말라게 오래 있어야 돼. 얼른 가.